혹시 조용하면서도 뛰어난 타건감을 자랑하는 게이밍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? 지클릭커 레트로 레드 슈퍼히어로는 저소음 풀 윤활 기계식 키보드는 바로 그런 여러분의 기대를 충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키보드는 저소음 적축으로 설계되어 있어 타이핑이나 게임 플레이 시 발생하는 소음을 최소화하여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면서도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 풀 윤활 처리로 부드럽고 정교한 키감이 느껴지며 뛰어난 내구성과 뛰어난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레트로 레드 디자인의 독특한 외관은 게이밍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주어 스타일리시함과 기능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더욱 몰입감 있는 게임 세상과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